평화로운 SCP 재단 프랑스 지부의 한 기지. 이곳에 난데없이 알림이 울리며 갑자기 분위기가 어수선해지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근처의 한 마을 소방서에 동시다발적으로 신고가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건 분명 뭔가 사건이 터진 게 틀림없었습니다. 이에 서둘러 한 주민의 신고 전화를 도청해보는 재단 요원들. 이들은 곧 그를 통해 마을 곳곳으로 알 수 없는 바이러스가 퍼져나가고 있음을 알아낼 수 있었죠. 수화기 너머로 쉼없이 들려오는 고통에 찬 비명소리에 보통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이 된 재단은 빠르게 생화학 전문부대 베타7을 호출하여 세 가지 임무를 전달했습니다. 그 내용은 정확한 마을 내부 상황 파악과 바이러스 샘플 확보, 그리고 최초 발생지를 찾아 이 문제의 근원을 알아내는 것이었죠. 그렇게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고 기지를 떠나는 베타7. 그들은 그로부터 몇 시간 뒤 사건이 터진 그 마을에 도착했죠. 원래대로였다면 한적하고 여유로웠을 골목. 하지만 그곳은 현재 어딘지 음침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는데요. 곳곳에서 들려오는 작은 신음소리들과 저 멀리까지 퍼진 정체 모를 이 뿌연 공기는 팀원들로 하여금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때 갑자기 옆 건물에서 튀어나온 무언가가 곧바로 한 대원을 향해 달려드는데요. 이에 서둘러 그를 붙잡아 제압하는 팀원들. 그런데 자세히 보니 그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고통으로 몸부림치고 있는 마을 주민이었죠. 그런 그의 온몸을 휘감고 있는 웬 새빨간 줄기들. 뿐만 아니라 그 기이한 실타래들은 남성의 몸 안쪽에서부터 피부를 뚫고 나온 끔찍한 형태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 진행 상태로 보아 당장으로선 그에게 어떤 도움도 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바이러스란 말인가? 고통에 겨워하는 그 피해자의 모습에 팀원들이 작게 탄식을 내뱉고 있던 그 순간, 이번엔 쓰러져 있던 대원 하나가 냅다 소리를 지르며 몸을 마구 쓸어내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아까 전 그에게 옮겨탄 붉은 줄기의 일부가 슈트 안으로 침투하기 위해 빠르게 퍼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곧바로 가지고 있던 소형 토치로 줄기들을 태워 제거해주는 동료들. 다들 이 생각보다 집요하고 공격적인 바이러스의 모습에 꽤나 당황한 것 같았는데요. 일단 이것의 정체를 알아내야 적절히 방어도 할 수 있을 터. 때문에 이들은 이 개체의 샘플을 채취함과 동시에 간이 키트를 이용하여 즉석에서 분석을 해나가기 시작했죠. 그로부터 몇 분 뒤에 드러난 이것의 정체. 그건 바로 균사체였습니다. 일종의 곰팡이이자 버섯을 피워내기 전 부식토나 유기물의 뿌리를 내려 영양분을 섭취해 성장하는 그 균사들의 조직. 그렇다는 건 이 공기 중에 퍼져있는 뿌연 가루 역시 버섯의 분비물인 포자라는 뜻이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이것들이 마을 곳곳으로 퍼져나가며 사람들의 호흡기로 침투해 내부에서부터 뿌리를 내리고 신체를 장악하기 시작한 그런 대참사가 벌어진 것 같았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갈수록 피해 범위가 더욱더 넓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이까지 결론이 닿은 팀원들은 서둘러 재단에 이 사실을 보고하며 필요한 대응 및 치료 수단들을 차례차례 전달해 나갔죠. 이로써 세 가지 임무 중 벌써 두 개를 완수한 베타7이었는데요. 이제 마지막 남은 하나는 최초 발생지를 찾아가 어떻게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인지를 밝혀내는 것. 그때 마침 재단에서 신고 전화들을 분석한 결과 해당 지역의 한 병원이 발원지인 것 같다는 말을 전달해왔죠. 이에 팀원들은 즉시 그곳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더욱 심각해지는 주변 풍경들. 병원과 가까워지는 만큼 거리에 쓰러져 있는 피해자들의 상태가 점점 더 심각해져가고 있었는데요.
그 끔찍한 광경에 결국 몇몇 대원들은 아예 눈을 감고 걷기까지 했죠. 그렇게 지옥과 같은 거리를 지나 마지막 코너를 돌아선 베타7 팀. 이들은 또 한 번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병원 건물 여기저기 퍼져있는 거대한 버섯 덩어리. 그건 도저히 현실인지 아닌지 분간이 되질 않는 장면이었죠. 이에 팀원들은 조심스레 근처에도 펴있는 한 개체에 다가가 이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죠. 버섯 밑동에 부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커다란 덩어리. 그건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피해자들에게 침투했던 균사체가 인간의 영양분을 모조리 흡수한 뒤 그 위에 버섯을 피워냈던 것이었는데요. 그렇다는 건 지금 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 피해자들이란 말이 되었죠. 심지어 이 사람은 아직 숨이 붙어있기까지 한 상태였습니다. 이에 참지 못하고 욕짓거리를 내뱉는 대원들. 이들은 이런 피해자가 더 이상 늘어나선 안 된다는 생각에 꾸역꾸역 분노를 억누르며 병원 안으로 진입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처음으로 발을 들이게 된 1층 로비. 그곳은 바깥에서 보았던 것보다 더 많은 버섯들이 피어져 있었습니다. 게다가 아무래도 건물 내부라 그런지 공기 중에 포자량도 훨씬 짙은 탓에 슈트의 필터가 빠르게 소모되고 있는 상황. 얼른 임무를 완수하고 밖으로 나가야 했죠. 이에 재빨리 재단에서 보내온 건물 도면을 펼쳐 탐색해야 할 구역을 나누는 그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 한 팀은 CCTV 녹화본을 확보하여 발생 시작점을 파악하고 다른 두 팀은 각각 CCTV가 없는 옥상과 지하실을 직접 확인하고 오는 것으로 결론이 지어졌죠. 이렇게만 들으면 구역을 공평하게 나눴다 생각이 될 수 있었지만 사실 이 중 가장 위험한 지역은 단연 지하실이었는데요. 포자가 아무리 가벼워 공기 중에 날아다닌다고 한들 건물의 최하단부엔 그 밀도가 훨씬 짙을 수밖에 없을 터. 그렇기 때문에 팀원들 중 가장 발이 빠른 이 두 명이 해당 구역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신속하게 멈춤없이 그러면서도 발생 원인으로 보이는 특이점을 캐치해내야 하는 어려운 작업. 하지만 이들은 문제없다는 듯 척척 맞는 손발을 자랑하며 순식간에 지하실 안으로 들어갔죠. 그렇게 복도에 다시 정적이 내려앉으려던 그때 갑자기 반대쪽에서 등장하는 웬 방호복 하나. 그것의 정체는 바로 사건이 터진 직후 혼자만 살겠다고 긴급 보호복을 챙겨 이곳에 숨어있던 의사였습니다. 그는 구조대가 올 때까지 이 옷을 남들에게 뺏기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예상보다 포자의 침투력은 훨씬 강력했고 덕분에 이 의사는 결국 감염이 되어버리고만 상황이었습니다. 그 후 기적처럼 나타난 베타7 팀원들을 보고 여기까지 힘겹게 기어왔던 것. 문제는 이제 와서 도움을 받기엔 이미 보호복 내부의 상황이 무척 심각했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런 그가 이 가파른 계단을 멀쩡히 내려갈 수 있을 리 없을 터. 그렇게 생존자는 곧 볼품없이 굴러떨어지기 시작했고 그 충격에 가스로 가득 차있던 보호복이 펑 하고 터지며 안에 있던 균사체가 문짝에 잔뜩 흩뿌려지고 말았습니다. 그 시각 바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상상도 하지 못하고 있던 지하실 팀. 이들은 그저 열심히 그 내부를 헤집고 다닐 뿐이었는데요. 게다가 애석하게도 이곳에선 별다른 특이점이 발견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 결국 빈손으로 다시 돌아와 문고리를 붙잡는 이들이었죠. 그런데 그 순간 문득 자신이 문을 열어두고 갔었다는 사실을 떠올린 대원. 그는 엄습해오는 불안감에 힘껏 문을 밀어보는데요. 하지만 굳게 닫힌 철문은 꿈쩍도 하질 않았습니다. 이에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문짝에 몸을 날리며 다른 동료에게 구조 요청을 보내기 시작하는 대원들. 그런데 어째서인지 통신까지 먹통이 되어 있었죠. 이 살인 포자의 농도가 가장 짙은 지하실 내부에서 바깥과 연락할 수단 하나 없이 그대로 고립이 되어버린 참담한 상황. 여길 나갈 수 있는 통로가 이곳뿐이란 걸 잘 알고 있던 대원들은 그저 이 문 하나를 열기 위해 집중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같은 시각 허탕을 치고 있는 다른 구역들과는 달리 CCTV팀은 무언가를 포착해낸 상황이었는데요. 그건 바로 병원으로 긴급히 실려 들어온 첫 감염자의 모습이었죠. 이미 버섯이 피어나기 일보 직전인 상태로 나타난 남성. 그 기괴한 몰골에 한 차례 까무러치게 놀라는 의료진들이었지만 이내 꼭 살려내겠다는 듯 결연한 표정으로 환자를 응급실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멋진 모습이 무색하게도 얼마 뒤 문을 박차고 뛰쳐나오는 그들이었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엄청난 포자가루들과 함께 감염이 시작된 이들이 복도로 뛰어나와 도망을 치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대참사가 벌어지게 된 원인이었죠. 그 사실을 두 눈으로 확인한 팀원들은 곧바로 해당 CCTV 파일을 챙긴 뒤 영상에 나온 응급실을 찾아 발걸음을 옮겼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공간을 가득 메우고 있는 거대한 버섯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그 최초의 감염자로부터 피어난 버섯일 터. 이에 지체 없이 그 개체의 샘플과 감염자의 신원을 알아낼 수 있을 만한 단서를 파헤쳐 마지막 임무를 수행하는 팀원들이었죠. 그렇게 속전속결로 할 일을 마친 이들은 재빨리 응급실을 빠져나와 다른 팀원들에게 연락을 돌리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이들 또한 마찬가지로 통신이 제대로 작동되질 않았습니다. 다행히 옥상팀과는 도중에 마주쳐 자연스레 합류가 되긴 했지만 어째서인지 지하실팀은 감감무소식이었죠. 공기정화 필터 게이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었던지라 결국 직접 동료를 찾아 나서기 시작한 팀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그들은 커다란 버섯에 가로막힌 지하실 문을 발견하게 되었죠. 예상치도 못한 그 최악의 광경에 형용할 수 없는 불안감을 느끼는 팀원들. 이들이 놈을 쓰러뜨려 문을 열어제치자 그곳엔 짙은 포자 농도로 인해 벌써 최종 단계에 들어선 동료들이 서 있었습니다. 밖으로 나가기 위해 얼마나 몸부림을 쳤던 것일까? 주변엔 치열했던 당시의 흔적들이 낭자해 있었죠. 차마 말을 잇지 못할 만큼 비통한 상황. 하지만 이대로 있다간 이들 역시 똑같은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었던 탓에 팀원들은 결국 동료들의 인식표만 챙겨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병원을 빠져나와 재단으로 복귀하기까지 단 한마디의 대화도 나누지 않고 침묵을 한 이들이었죠. 그로부터 몇 시간 뒤 베타세븐이 확보한 여러 샘플과 자료들을 바탕으로 조사에 들어간 SCP재단. 이들이 그중 가장 첫 번째로 밝혀냈던 건 어째서 당시 현장에서 팀원들끼리의 통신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았느냐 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사방에 피어있던 버섯들이 서로 특정한 주파수로 어마어마한 양의 대화를 나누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놈들은 대체 무슨 대화를 나누고 있었던 것일까? 예, 곧바로 현재 그들 사이에서 오가는 주파수들을 번역해본 결과 대부분은 방역팀에게 제거당하며 내지르는 괴성들 뿐이었지만 잘 살펴보니 그 중에서도 꽤 의미가 있는 문장들이 존재했습니다. 놈들이 프랑스어로 어머니를 찾아대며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던 것. 그 사실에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연구팀이 범위를 넓혀 추적을 해보자 얼마 후 이에 대답을 하고 있는 모체가 있음이 확인되었죠. 팔다리가 달린 것들에게 불태워지고 있다며 울부짖는 버섯들의 절규에 심히 슬퍼하는 말투로 버텨내야 한다고 대답을 하는 또 다른 존재. 놈은 이어서 인간들에 대한 굉장한 증오심이 담긴 혼잣말을 조용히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았는데요. 어서 이 모체가 어디에 있는 것인지 찾아내야만 했죠. 이에 서둘러 해당 주파수의 발원지를 추적하던 연구팀은 곧 그 신호가 마을 근처에 있는 포도밭 쪽에서 발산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듯 때마침 첫 감염자의 정체가 그 포도밭의 주인이라는 사실 또한 밝혀졌죠. 그렇게 세상 당당한 발걸음으로 조사단을 꾸려 해당 지역으로 출동하는 연구팀. 그들은 잠시 후 그곳에서 포도나무들 사이 어울리지 않게 혼자 멀뚱히 비어져 있는 버섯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주변엔 웬 다리 한 짝 들어갈 만한 작은 구멍도 같이 뚫려 있었죠. 이에 한 조사팀원이 조심스레 그 구멍을 들여다보려 하는데요. 그러던 그 순간 갑자기 바닥이 무너져 내리며 그가 순식간에 땅속 안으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그런 요원의 몸을 빠르게 휘감아 체액만 쏙 빨아가는 붉은 실타래들. 그 속전속결의 맹공격에 조사원은 결국 채 3초도 되지 않아 숨이 끊어져 버리고 말았죠. 그 눈 깜짝할 새 벌어진 참혹한 광경에 동료들은 하나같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도대체 이 아래 뭐가 있는 것일까? 상황 파악이 필요했던 조사팀은 얼른 탐지기를 가져와 지층 분석 데이터를 확인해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자 잠시 후 믿기 힘든 진실이 수면 위로 드러났죠. 이 포도밭 구역을 거뜬히 넘어 주변 마을 바깥까지 광활하게 퍼져있는 거대한 균체 네트워크. 이것이 바로 버섯들의 어머니 그 모체의 정체였습니다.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사이 녀석은 혼자 이 어마어마한 범위를 전부 장악해 나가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이미 놈을 제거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아득히 지나버린 상황. 게다가 자칫 어설프게 공격했다간 지상에 어떤 재앙이 펼쳐질지 예상도 되질 않는 단계였죠. 말 그대로 진퇴양난이었습니다. 이에 재단은 몇 날 며칠에 걸쳐 인명피해 없이 이 모체를 말끔히 제거할 방법을 찾느라 골머리를 썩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몇 주 뒤 최종적으로 채택된 단 하나의 유일한 묘수. 그건 바로 버섯의 대화 방식을 흉내내어 마치 녀석들이 반격에 성공해 더 넓은 세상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척 모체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 그리고 그 사이 이번엔 반대로 이 괴물균체에게만 반응하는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개발하여 단숨에 제거해버리자는 작전이었죠. 물론 당연히 이는 굉장히 신중히 오랜 시간의 준비가 필요한 작업. 만일 녀석이 눈치를 채거나 제거물질 살포 이후에도 놈을 없애지 못한다면 되려 큰일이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재단은 현재까지도 디테일한 버섯 침공 시나리오를 꾸준히 짜내는 작가 부서와 버섯들의 주파수를 완벽히 모사해내는 팀, 그리고 모체를 제거할 독극물 개발팀을 아낌없이 지원하여 완벽한 한방을 위해 작전을 진행해 나가고 있다고 하네요.
인간을 영양분 삼아 점점 더 넓은 세상을 지배하려 했던 균체 네트워크 SCP-2381. 한동안 버섯을 먹긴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eah, 2, 3, 4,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s.